자, 삼 번로 나와요, 화원님. 거기다 깔아주세요. 가운데 아니에요? 음. 자, 불꽃 게시 볼게요. 나이스. 자, 벤누 처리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자, 포격 올라오면 교대 갈게요. 자, 교대.
어, 뭐야.
초롱님 어디 가요?
알라?
어디 가요?
시롱님 움직이는데?
이거 튕기신 것 같다.
<laughs>
뭐, 시롱님 왜 여기 있어? 리 갈게요, 일단.
튕기셨다.
걷고, 걷고 계신다.
어, 뭐야.
아, 저거 봐봐.
시롱 키 안 눌려진대요.
눈사람이 움직인다.
계속 움직이시는데, 시롱님? 구석에서?
아마 그 이동키를 누른 상태.
온 세상에 그 많고 많은 빵 못생기고 또 때만 부리고 한 번 보면 또 보기도 싫은 단팥빵. 아침마다 늘 따라다니는 욕심 많은 질투도 많은 바보 같은 도살부지 같은 단팥빵.